혜화동1번지 칠 기동인 이천이십이 가을 페스티벌 스트라이크. 페스티벌 소개. 이천이십이 년 혜화동 일 번지 칠 기동인 가을 페스티벌 스트라이크는 혜화동 일 번지 칠 기 동인의 활동을 마무리하며 앞으로 이어질 우리의 새로운 셋업을 위해 지금까지의 것들을 꺼내어 되돌아보고 정리하고 비우는 스트라이크의 시간입니다. 공연 정보. 첫 번째, rabbithole 시어터 정희정. 공연 기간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삼 일 월요일부터 시월 구 일 일요일까지. 공연 시간 평일 오후 여덟 시, 토요일 일요일 오후 세 시. 공연 장소 연극실험실 혜화동 일 번지. 두 번째, 쿵짝 프로젝트 부유한 극장. 공연 기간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일 일 금요일부터 시월 삼십 일 일요일까지. 공연 시간 평일 오후 여덟 시, 토요일 일요일 오후 세 시, 월요일 쉼. 공연 장소 연극실험실 혜화동 일 번지. 세 번째, 프로젝트 그룹 쌍시옷 에프비더블유. 공연 기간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칠 일 월요일부터 십일월 십삼 일 일요일까지. 공연 시간 평일 오후 여덟 시, 토요일 일요일 오후 세 시. 공연 장소 연극실험실 혜화동 일 번지.
네 번째, 엘리펀트룸 짐기일. 공연 기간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팔일 월요일부터 십이월 사일 일요일까지. 공연 시간 평일 오후 여덟 시, 토요일 일요일 오후 세 시. 공연 장소 연극실험실 혜화동 일 번지. 다섯 번째, 제로셋 프로젝트 다음 이야기 사람. 공연 기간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오일 목요일부터 십이월 십팔일 일요일까지. 공연 시간 미정. 공연 장소 연극실험실 혜화동 일 번지. 제작진 소개. 기획 코르코르디움, 혜화동 일 번지 칠 기 동인. 그래픽 디자인 김유나. 후원 서울특별시. 안내영상 제작 한지혜. 안내영상 수어 통역 장진석. 안내영상 목소리 김보라. 문의 카카오톡 아이디 에이치에이치디 칠 티 에이치. 운영시간 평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. 안내사항. 티켓 예매는 인터파크에서 가능하며 공연별로 오픈될 예정입니다. 내부 사정에 따라 일정 및 내용이 변경될 수 있으며 자세한 내용은 혜화동 일 번지 인스타그램, 페이스북, 트위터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.